아서 이맛이 컸어 이만해.
안녕하세요. 동암티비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화천에 왔습니다. 벌통을 총 여기에 19군 내려드리고 그 다음에 충주에 지금 5군 내렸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여기에 화천의 회장님 공장입니다. 우리 보시면 아주 벌통이 많습니다. 여기 지금 날씨가 추워서 벌이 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7월 달에 저희가 한맥벌 여왕을 회장님께서 가져가셨는데 수밀력이 워낙 좋아서 올해도 지금 많이 주문을 받아놨습니다. 여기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직은 지금 벌이 활발하지 못한데 그래도 한맥벌이 상당히 그 성과가 좋아서 올해도 지금 여왕벌 주문을 많이 받아놨습니다. 날씨가 상당히 춥네요. 4월 중순인데도 여기 이렇게 주변에 보면 밀원이 상당히 좋습니다. 밀원이 좋아가지고 목본류도 많고 초본류도 많고요. 회장님께서 꿀을 아주 많이 뜨신답니다.
뭐 들어오고 올라오면 얘기하라는 거예요.
여기는 190 대박이고요. 여기는 환태통입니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날이 추운데도 일을 잘 하고 있네요. 회장님, 요거는 저기 작년에 저희한테 가져온 여왕 아니지요?
예, 그건 아니에요.
저거하고 이쪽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던가요? 꿀 따는 게.
저거 작년에 꿀 안, 8월 달에 가져온 게 때문에 꿀을 안 뗐죠.
아, 그렇고요. 네. 아, 그래요.
왕 거기 그래서
아, 저희한테 가져간 게.
거기서 왕을 보냈다는 게 머리 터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예. 아, 그래요. 다행히 그래도 회장님 잘 되시다니까 상당히 좋네요. 기분이 좋습니다.
들어가. 밥 먹고 가던가.
자, 여기 우리 회장님 가지고 계시는 벌을 저희 한맥벌로 다 교체를 해가지고 상당히 성과가 좋습니다. 이쪽 부분에는 뭐 이렇게 그 꿀도 좀 많이 따고, 이쪽은 밀원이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꿀을 상당히 많이 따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된 거예요.
아, 저걸 지금 작년 저희가 몇 월 달에 보내드린 겁니까?
요게 8월 초.
아, 8월 초.
예.
얘들 되게 왕성하던가요?
예, 완성해. 지금 추워서 그런데 굉장히 지금 이거 좋아요.
아, 그래요.
예.
이게 그때 처녀왕을 제가 보내드렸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아주 검 좀 검고 크고.
지금 날이 추우니까 지금 많이 안 나오는데 아주 회장님 말씀은 아주 활발하답니다.
엄마는 공을 많이 안 나와요.
이건 한맥벌이 되겠습니다.
아유, 어제는 뭐 서너 통에서 풍기는데 꼭 분봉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요.
엄청나게 풍겨서 또 교체해서 벌써 새끼가 얼마나 튀어나오는지 새끼가 노란 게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아, 그래. 회장님 올해도 한맥벌 많이 해가지고 다 교체해 보이소. 하셔가지고 꿀을 좀 많이 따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가지고 지금 저 사람이 지금 아주 오리지널 토종벌을 작년 저 산에서 받아가지고 그거는 더 커요.
예. 아,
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숫벌이 많아지면 다 이제 이어지니까 한국벌로.
네네, 그렇죠. 어쨌든 지금 한맥벌이 지금 저희가 한 3년 동안 해봤을 때는 일단은 병증이 강하고 수밀력이 좋으니까 분봉률이 사실은 좀 낮고요. 그래서 그 세 가지가 사실 큽니다.
첫째는 분봉열이 없어야
아, 분봉률이
예, 예.
돼요.
없어야 돼.
첫째는
분봉률이 약해요?
예, 예.
그래야 간동일이지.
그래야 된다고. 그럼.
머리.
아니, 그래야 꿀도 많이 들고, 꿀집 자체는 틀려.
그래. 분봉열이 많으면 못 써, 말하자면 못 써.
그래. 못 써, 못 써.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많이 잡았거든요, 저희가.
아니, 벌 보니까 완전 이건 오리지널 토종이더라고.
아, 분봉 아무리 많이 막 하면 뭐해.
예, 예.
겨울에 다 죽는 거야.
그럼.
예. <laughs> 음.
여보세요. 그건 맞죠. 오셨어.
그래서 바꾸려는 거야, 지금.
그럼 저, 고기, 우리 그 PX 밑에 옆에 보는 왜 저
우리 사장님도 한맥벌로 많이 바꾸십시오. 사장님도 한맥벌, 저희 한맥벌로 많이 바꾸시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바꾸려고 그렇게 사려고 그러는 거야.
첫집에 왜 거기서 오다 좌측 갓길에가
아, 그렇지요. 예.
아니, 뭐, 여기 말고 몇 군데가 더 있는데,
있을 때 24 순대국.
예.
그래, 그래. 거기서, 응.
이 동경, 이거 왕을 작년에
거기서 전화해.
예.
먹어보고 왕이 좋아갖고 벌이 많이 벌었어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갖고,
그래, 그래.
종자 개량도 되고 또 벌이 좋다니까 또 더 좋고.
그래서 이거 바꿔.
어.
예, 예, 벌 좀 가져왔어요.
다른 데는 지금 활동이 좀 적은데 그래도 저희 한맥벌은 지금 꾸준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강원도 화천군에는 그래도 저희 벌이 들어와서 작년에 상당히 결과가 좋아가지고 올해도 저희가 또 여왕을 다 저희 벌로 이렇게 체인지한다고 그럽니다.
예, 내려가세요. 나는 유명사 한 20개 달아놨나, 20개 달아놨나.
벌이 얼마나 많은데 20개 달아놨습니까? <laughs>
뭘?
여기는 우리 회장님 댁은 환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벌들도 여름에 시원하겠고요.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다행히 한맥벌이 작년에 우리 화천군에는 꿀도 많이 나고 또 분봉률도 적고 그렇다고 그러셔가지고 기분이 참 좋으네요. 자, 오늘은 화천군에 저희 한맥벌을 가지고 와서 보급해드리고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오늘 우리 회장님께 좋은 말씀 듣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한맥벌 자랑해 주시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동암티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그 안에 좀 주세요.
마당에 나노라 안 되겠나.